이번 시간에 논의 드릴 주제는 저당의 상환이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계산 문제 등으로 나오고 또는 지문 형태로 구성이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어느 쪽이 됐든 간에 정말 정확하게 외우지 않으시게 되면은 무조건 시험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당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이제 대출 한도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자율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 치고 대출을 받았다 하십시다. 그럼 이제 갚아야 되잖아요. 이 빌린 돈을 갚는 방식이라고 하는 게 우리 시험 범주에서 세 가지를 예시를 합니다. 원금 균등 상환 저당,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 점증 상환 저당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요. 그래서 뭐 점증 상환 저당 얘기는 시험 문제 뭐 다 뽑아주면 진짜 감사한 문제죠. 뭐 이십일 회, 이십이 회 옛날 문제들이야. 거저주는 문제고, 원금 균등 상환 저당, 원금을 균등하게 상환하는 저당이다. 이에 비해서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은 원리금을 균등하게 상환하는 저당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럼 이제 상환액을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상환액, 갚아야 될 돈, 대출액이 있겠죠. 거기다가 대출액 곱하기 이자율, 이게 이제 이자 금액이지. 그래서 대출을 받게 되면 대출액과 이자액이라고 하는 것을 상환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대출을 십억을 받았다. 그리고 이자가 만약에 여차저차해서 오 년간 대출을 받았는데 만약에 일억이다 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십일억을 갚아야 돼. 이게 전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갚을 때 이걸 십 년 동안 매년 한 번씩 갚는다고 쳤을 때 원금을 균등하게 상환하고, 원금을 한번 내게 되면은 첫 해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대출액에 대해서 이자액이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회차가 되게 되면은 원금은 일억 그대로 갚는다고 치고 나머지 잔액에 대해서 이로 곱해서 이자액을 계산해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쭉 하다 보니까 토탈 십일억이 되더라 라고 하는 방식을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에 비해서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은 총 갚아야 될 십일억이라는 금액을 십 년 동안 나눠서 갚는다고 했을 때 매 기수 상환할 금액이 항상 동일한 구조를 가리켜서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전제를 해야 될 게, 뭐 점증 상환 저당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방식으로 대출을 갚든 간에, 대출금을 갚든 간에 총 이자액 또는 원금과 이자액의 합인 총 불입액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동일하다라는 전제하에서 이 얘기가 전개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당의 상환 방식 중에 첫 번째 이슈, 원금 균등 상환 저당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하는 거 먼저 상환액 계산하는 공식. 자, 우리가 계산 문제 두 가지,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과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 있게 되는데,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은 솔직히 일 분 안에 풀 수가 있어요. 근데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은 일 분 안에 풀기가 더럽게 어렵습니다. 거의 다 틀려요. 어쩔 수 없어요. 안 내기를 기도해야 돼. 대신 학개론에서 공부하실 때 음, 얘를 팔십 점 맞겠다. 지나친 욕심입니다. 우리가 이제 학개론하고 민법이 일 차 과목이잖아요. 평균 육십 점 과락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학개론에서 이론상 최대 맞을 수, 맞을 합격 관련해서 필요한 점수는 팔십 점이에요. 학개론 팔십 점, 그 다음에 민법 사십 점 하면 합격하잖아. 근데 공부를 겁나 열심히 해갖고 학개론 구십 점을 맞았어. 이걸 우리 전문용어로 모질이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뭐 받아서 뭐 하려고. 학개 그리고 민법을 삼십오 점을 맞아. 예, 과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냐면, 항상 민법이나 학개론은 만점이 팔십 점입니다. 공부하실 때 아무리 공부를 해도 팔십 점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더 이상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다시 갑시다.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은요, 팔십 점 맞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가야 될 문제. 자, 매기수 원금 균등 상환 저당에 따를 때 매기수 상환액이라고 하는 것은 매기수의 원금 상환액 그리고 매기수의 이자 상환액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두 개를 더한 값을 원리금 상환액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매기수 원금 상환액은 간단해요. 대출 총액 나누기 대출 기간 또는 융자 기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십억이라고 하는 금액을 대출을 받았다. 십 년 상환, 매년 한 번씩. 그러면은 매기수 대출 총액이 십억이 될 테고 융자 기간이 십 년이니까 여기서는 얼마? 일억이라는 금액이 매기수 상환할 원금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자 상환액, 매기수 이자 상환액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 이건 대출 잔고 곱하기 이자율. 대출 잔고는 상환하고 남은 금액을 대출 잔고라 부르죠. 만약에 일 회차 때 일 회차다 십억을 대출받았다라고 한번 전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회차 때는 원금 상환액이 십억 나누기 십 하면 일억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이게 원금 상환액이죠. 근데 일 회차 때 이자 상환액이라고 하는 것은 대출 잔고가 아직 한 번도 안 갚았으니까 십억이죠. 이자율이 만약에 문제에서 주어질 텐데 오 퍼센트다. 그러면 영 점 영오 하게 되면은 이게 오천만 원 나오나요? 해서 첫 해는 얼마? 일억 오천만 원을 갚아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 회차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자, 원금 상환액은 십억 나누기 십이 되니까 얼마? 일억. 그래서 매기수 원금 상환액은 동일하다. 동일하다. 그래서 이걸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자 상환액은 뭐냐? 대출 잔고 이미 일 회차에서 일억 갚았습니다. 구억이라는 금액에다 만약 이율이 오 퍼센트다. 영 점 영오 하게 되면 사천오백인가요? 해서 두 번째 회차에는 일억 사천오백이라는 금액을 갚으면 됩니다. 삼 회차 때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삼 회차 같은 경우는 자, 원금 상환액 똑같죠? 십억 나누기 십 하게 되면 매기수 상환할 원금은 일억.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억 갚았다고 치는 거야. 그래서 삼 회차는 영 점 영오 하게 되면 사천만 원 이런 식의 구조. 그래서 삼 회차 때는 일억 사천을 갚는다. 이런 식의 논리구조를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사안을 보게 되면 원금 상환액은 항상 동일하고요. 조금씩 갚아가기 때문에 이자 상환액은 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걸 문장으로 이제 표현해 보면 이따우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상환액 추이, 원금 상환액은 매 기수 동일하다. 이자 상환액은 매번 갚아가기 때문에 대출 잔고가 작아지죠. 그래서 점차 감소합니다. 그러면 원금 상환액과 이자 상환액을 더한 금액을 가리켜서 우리가 앞에서 부채 서비스액 또는 저당 지불액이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저당 지불액은요, 이자가 점차 감소하고 원금은 항상 동일하기 때문에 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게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에요. 아주 간단해요. 계산 문제 나와도 아주 심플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응용 들어가는 걸 한번 보십시다. 지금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이십억을 대출을 받았다. 얼마? 이십 년 대출 기간. 이십 년.
다시 이십억을 대출을 받았다. 원금 균등 상환저당, 그리고 대출 기간은 이십 년, 이렇게 전제를 줘. 그리고 지금 제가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 이런 식으로 설명드렸는데 뜬금없이 팔 회차 또는 구 회차 상환할 원리금을 구하시오. 십삼 회차 상환할 이자액을 구하시오. 이런 식의 문제를 훅 던져버려요. 그러면은 저는 수험생 봤어. 아, 부동산 학교를 시험 보는데 일 회차부터 막 계산하고 난리야. 뒤져. 그러다가 손 아파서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시간 남고 할 일 없으니까 이거 풀어보면 그건 아무 의미 없어요. 어차피 떨어질 건데 뭐하러 고생을 해. 이 얘기는 뭐냐면 구 회차 상환할 원리금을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일 때 원리금을 구하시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논리가 뭐냐면 팔 회까지 다 상환을 했다는 전제가 쌓여 있는 거야. 우리가 민법에서 기한의 이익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대출을 받아서요. 만약에 뭐 대출 약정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한 번도 안 갚았다. 그럼 구 회차까지 갚을 이유가 없어. 이미 저당권 실행해서 경매에 넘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시험 문제를 접근할 때 구 회차 상환할 원리금을 구하시오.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다 라는 전제가 쓰였다. 다시 문제 이십 년 동안 대출 이십억을 원금 균등 상환 저당 방식으로 상환하기로 한다. 그러면 이때는 어떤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하게 되는 거냐면 원금 상환액은 간단하죠. 이십억 나누기 이십 년 하게 되면 일억씩 상환하면 된다. 근데 그 구 회차 상환할 원리금을 구하시오면 구 회차 이자를 계산해 봐야 되잖아. 아까 우리가 매개수 상환할 원리금 상환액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일 때 매개수 상환할 원금 상환액과 매개수 상환할 이자 상환액, 구 회차 이자 상환액을 구합니다. 그 얘기는 팔 회차까지 다 갚았다는 게 전제가 되는 거야. 그럼 팔 년 동안 일억씩 갚으면 얼마? 팔억을 갚은 거죠. 그럼 잔액이 얼마입니까? 십이억이 되게 되는 거죠. 여기다 이자율 문제 주어지니까 만약에 오 퍼센트 영 점 영오 하게 되면 이 금액이 바로 어떻다? 이자 상환액이 된다. 이런 논리 구조예요. 십삼 회차 상환할 이자액을 구하시오. 그 얘기는 대출 잔고를 우리가 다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십이 회차까지 십이억을 다 갚은 거야. 그럼 이제 대출 잔고가 얼마? 팔억이 되는 거지. 이자율이 만약에 오 퍼센트라고 주어져 있으면 이 금액 팔억 곱하기 영 점 영오 한 금액이 십삼 회차 납입할 이자액이 되게 된다. 그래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 구 회차 상환할 뭐 이자액을 구하시오. 십삼 회차 상환할 이자액을 구하시오 라는 얘기인즉슨 이미 앞에는 정상적으로 다 갚았다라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원금은 항상 동일하죠. 이자는 점차 감소하죠. 그래서 저당 지불액, 부채 서비스액이라는 것은 점차 감소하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이거를 꼼꼼히 새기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나오든 전혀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자, 한편 원금 균등 상환액, 원금 균등 상환 저당하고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을 비교하는 형식의 지문이 구성이 되는데, 일단은 매기수 상환할 원리금 상환액은 대출 총액 곱하기 저당 상수라고 부릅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저당 상수를 항상 주어요. 우리 미래가치 계수에는 감채기금 계수라는 개념이 있었고, 현재가치 계수에는 저당 상수라는 개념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미감 현저상, 미감적 현저상, 미래가치 계수에는 일시불의 미래가치 계수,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 감채기금 계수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감채기금 계수는 특정한 금액을 만들기 위해서 적립할 적금액을 계산해내는 공식을 감채기금 계수, 현재 가치 계수 일시불, 연금, 저당 상수, 그래서 현, 저, 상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저당 상수라고 하는 것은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 방식에 있어서 매 기수 상환할 원리금 상환액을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식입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미리 저당 상수라는 것을 줍니다. 숫자를. 그래서 매기수 상환할 원리금 상환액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대출 총액 곱하기 저당 상수라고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계산 문제가 더럽게 짜증나게 돼 있어. 일 회차 이자 상환액이라는 것은 대출 총액 곱하기 이자율로 보게 됩니다. 한편 일 회차 원금 상환액은 일 회차 원리금 상환액이라고 하는 거, 이걸 저당 지불액 또는 부채 서비스액 용어를 썼어요. 그래서 일 회차 이자 상환액이라는 것을 빼게 되면 일 회차 원금 상환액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자, 한편 이 회차 이자 상환액이라고 하는 것은요, 융자 잔고 곱하기 이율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회차 원금 상환액은 이 회차 원리금 상환액 저당 지불액에서 이 회차 이자 상환액을 뺀 금액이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건 나중에 계산 문제 보면서 한번 연습을 할 거예요. 어렵습니다. 그리고 숫자도 더럽게 복잡하고 해서 문제 풀기가 만만치가 않아요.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쉬운 거 하실까. 여기서는 상환액 계산 문제 삼십일 회 때 이십구 회 때 내서 수험생들 개거품 물었던 그런 문제 패턴입니다. 풀기 어려워요. 자, 그렇다고 봤을 때 여기서는 쉬운 거 해야 돼. 상환액의 추이. 일단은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에 있어서 매 개수 원금과 이자의 합산액은 항상 동일하다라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백만 원을 납입한다고 했을 때 원금 플러스 이자는 항상 백만 원 동일하죠. 근데 이것을 구성하는 요소 원금 상환액 추이과 이자 상환액 추이를 검토해 봐야 됩니다. 해서 원금 상환액은요, 점차 증가하게 됩니다. 이자 상환액은 조금씩 갚아가니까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회차 때 원금이 만약에 구십만 원, 이자가 십만 원이었다라고 이렇게, 아, 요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백만 원 금액을 갚는다라고 했을 때 일 회차 때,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합니다. 일 회차 때, 자, 원금 상환액이라고 하는 게 원금 상환 총 백만 원을 갚는다라고 전제가 됐을 때 원금 상환액이라고 하는 거, 자, 예를 들어서 십만 원, 이자 상환액 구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차에 가게 되면은 원금이 이십만 원, 이자가 팔십만 원. 원금이 조금 조금 갚아가니까 이자는 점차 감소하거든요. 근데 총액은 같아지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원금 상환액 삼 회차 가게 되면 논리가 이런 식이야. 삼십만 원, 칠십만 원. 그래서 앞쪽은 원금, 뒤쪽은 이자라고 전제를 했을 때 원금 상환액은 점차 증가하고 이자 상환액이라는 것은 점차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결국 더하게 되면 전체 매개수 저당 지불액은 항상 동일한 구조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 돼요. 어떻게 외워야 되느냐. 이 긴 얘기 초기 초, 이, 후, 원. 초기에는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후기로 갈수록 어떻다? 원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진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초, 이, 후, 원이라는 공식을 외우고 들어가야 돼. 왜? 시험 지문에서는 이 얘기를 가지고 계속 말장난 하듯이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암기해야 되는 것은 진짜 이게 어려워요. 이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에 있어서 상환액 계산은 사실 풀기 어려워요. 이십구 회 삼십 일에 나왔었고 버리는 문제예요. 대신 초, 이, 후, 원. 초기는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후기로 갈수록 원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커지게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초, 이, 후, 원이라고 하는 거, 이 얘기가 논의의 쟁점이 되게 됩니다. 이걸 문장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더럽게 어려워. 그래서 초, 이, 후, 원. 매기수 상환액은 동일하지만 초기에는 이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후기로 갈수록 원금이 차지하는, 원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더 커지는 형태. 이게 원금, 이자 이런 식의 논리 구조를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당의 상환 방식, 사실 원금 균등 상환 저당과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만 정확하게 대별을 해보면 간단합니다. 자, 그러다 치고, 자, 이제 점증, 점증 상환 저당이죠. 점증, 점차 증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점증 상환 저당이라고 하는 거, 점차적으로 저당 지불액이 증가하는 상환 방식. 계산 문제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점증 상환 저당은 어떤 경우에 필요한 거냐? 초기에는 조금 내고 후기로 갈수록 많이 내는 방식. 그래서 앞으로 수입의 증가가 예상되는 사람에게 적합한 상환 저당 방식을 가리켜서 바로 점증 상환 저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해서 원금 균등 상환 저당, 그리고 원, 원리금, 아, 오타 있네요. 제가 놓쳤네요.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하는 거, 이 두 개 비교하는 게 거의 대부분의 내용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내용과는 별개의 문제로 시험 상황에서는 조금만 표현을 바꿔도 만만치가 않아 힘들어요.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저당, 원금 균등 상환저당이라는 개념, 그리고 점증 상환저당까지 보셨고, 이제 전체를 비교하는 것을 보도록 합니다. 원금 균등 상환저당과 원리금 균등 상환저당에서 또 점증 상환저당에 있어서 이자, 총 이자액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동일하다라고 전제합니다. 해서 초기에 많이 내는 방식을 원금 균등 상환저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초기에 많이 내는 거. 그러면 나머지 대응하는 개념이 이런 얘기죠. 중도 상환한다. 그러면 뒤로 갈수록 원금 균등 상환 저당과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을 비교했을 때 초기에 많이 냈던 게 뭐야? 원금 균등 상환 저당 방식이죠. 그러면 자, 중도 상환을 한다고 했을 때 적게 낸 게 뭡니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죠. 그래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이 초기 적게 냈으니까 만약에 중도에 전체를 다 갚아버린다 라고 한다면 원금 균등 상환 저당보다 저당 잔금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채무 불이행 위험 똑같은 구조야. 초기에 많이 낸 게 뭔데 라는 거, 원금 균등 상환 저당이 초반에 더 많이 냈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돈 안 갖고 들어 누울 가능성이 더 높은 거, 그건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이라고 하는 것이 원금 균등 상환 저당보다 중간에 자빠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하는 방식으로도 출제가 이루어져요. 특히 우리가 별 내용이 없는데 착각할 수 있는 것이 총이자라고 하는 개념, 전체 저당 지불액은 어떤 상환 방식을 채택하는 어떻다? 동일하다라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되죠. 네, 이 정도를 가지고 일 년에 최대 두 문제까지 구성되는 영역, 저당의 상환이라고 하는, 그 중에서 제일 까다로운 거, 일 분 내에 절대 풀 수 없는 문제가 바로 원리금 균등 상환 저당에서 상환액을 계산해, 계산해 내는 방식입니다. 오늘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려봤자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어차피 머리가 빙빙 돌게 돼 있으니까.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똑같아. 모르긴 마찬가지야. 왜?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가 돼. 다 답을 알고 해설을 보면서 보더라도 시간이 이 분, 삼 분 걸려요. 그래서 그냥 비우고 가실 주제. 특히나 삼십 일에 나왔으니까 삼십이 회 때는 안 나올 확률이 솔직히 높아집니다. 또는 나온다 할지언정 다른 쉬운 거 잘 맞추는 게 그게 능력이고 지혜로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저당의 상환에 관한 개념 보셨고, 잠시 끊었다가 이제 저당의